자, 여러분 HJ중공업이요. 어, 지금 어, 그 대선조선하고 어, 협업을 한다는 이런 뉴스가 나왔습니다. 선박 거주구 팔 척을 위탁 제작한다는 건데, 이제 거주 공간에 대한 거주구라는 뜻 같습니다. 뭐냐면 여러분들 여기 그 뒤에 보이시는 선원들의 조타실이 있고 선장실이 있고, 그리고 선원들 한 서른 명 정도가 같이 생활할 수 있는, 말하자면은 이 십 층 규모, 규모의 그 아파트라고 보시면 돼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다 이게 후판, 그러니까 철로 이렇게 제작이 되는 아주 어, 그 중요한 공간이죠. 자, 여기 계시는 분이 이제 HJ중공업의 유상철 대표님이시고, 여기 보이시는 분이 이제 대선조선, 대선조선의 권민철 대표님이신데, 이 대선, 대선하면은 우리가 대선 소주가 있지 않습니까? 소주. 어, 비슷한 이름인 것 같아요. 이 부산의 어떤 기반으로 한 중형 조선사 두 곳이 이제 거주구 제작에서 이제 협력하는 게 이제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원래 이런 걸 이제 대선조선에서 만드는 게 아니라 HJ중공업에서 직접 만들었거든요. 직접 만들었는데 최근에 이게 도크가 꽉 차가지고 예, 더 이상 작업 공간이 없다고 해요. 특히 이 미국 해군의 그 엠알오 사업까지 수주하면서 영도 조선소 내에 작업 공간이 포화 상태에 이르러서 핵심 공정의 역량을 집중하고 생산 유연성을 높이기 위해서 외주 방식을 택했다는 그런 어, 설명이죠. 이 거주구가요, 선박 상부에 이제 설치되는 구조물인데 조종실, 항해 장비, 선실, 사무실, 편의시설 등이 집약된 공간입니다. 예, 장기간 항해하는 동안 삼십 명의 그 선원이 근무하고 생활하는 곳으로 이번에 발주된 거주구가 이제 십 층 건물 규모에 달한다고 해요. 예, 그래서 아, 지난해 하도급 계약을 맺고 이제 제작에 아, 착수를 했는데, 첫 번째 거주구는 이미 아, 점등식을 거쳤어요. 어, 아파트랑 똑같아. 아파트도 신, 신, 실제 그 새로 지으면 점등식 하잖아요. 어, 잘 불 들어오나 뭐 이렇게. 점등식이 이제 전기 계장 시스템과 주요 설비가 설계대로 정상 작동하는지를 확인하는 절차이죠. 그래서 이 외부 제작을 통해 양사의 매출 확대는 물론 지역 조선업 생태의 선순환 구조도 기대하고 있다. 앞으로도 역내 공급망을 활용한 협업을 확대해 나갈 것이라고 이렇게 밝혔습니다. 자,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지금 월봉을 보시는데, 월봉상에서 제가 중요한 여기, 여기가 언-, 어딥니까? 여기가 이천십팔 년이죠. 시월. 그리고 아, 여기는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이월에 어떤 윗꼬리 부분이 있거든요. 어, 위, 윗꼬리 부분을 쭉 따라와 보시면 여기까지 이제 올라온 거죠. 올라오고 나서 한번 여기서 반등을 하고, 그리고 내려오고 나선 저항을 받고, 또 올라타고 나서 여기서 살짝 안착하는 흐름이 지금 아, 진행되고 있다. 즉 이 가격이 얼마예요? 이만 삼천구백 원 정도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만 삼천구백 원이 지긋지긋하죠? 예, 지긋지긋합니다. 일봉으로 보실게요. 일봉.
일봉으로 보시면 이만 삼천구백 원은 요즘에 계속 여기서 아, 여기서 진짜 너무하다 싶을 정도로 계속 뭔가 이렇게 껌딱지처럼 붙어있는, 쭉 이렇게 늘려서 이렇게 좀 떨어져라 뭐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지는 정말 단단한 캐러멜 같은 곳이에요. 바로 이만 삼천구백 원입니다. 이만 삼천구백 원 월봉상에서도 꽤 중요한 가격입니다. 여기는 이제 이월 달에 이월 캔들에서 지켜주려면 일봉상에서 계속 이렇게 껌딱지처럼 딱 붙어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지금. 예, 그런데 여기서 악재 뉴스도 나오고 호재 뉴스도 나오고 얘도 지금 어쩔 줄 몰라 미치는 거지 지금. 예, 그래서 제가 계속 쏠 준비를 하고 있다, 쏠 준비를 하고 있다 막 그렇게 말씀드리는데, 일단은 어제 어, 화면을 오 초만 보고 오실게요. 여러분 이런 모습인데 여기 구간에서 이 가격이 중요합니다. 여기서 계속 저항받고 있는데 살짝 또 오늘 이렇게 됐거든요. 쏠 준비를 또 하는 거지 여기서. 왜냐하면 이 왜 제가 쏠 준비를 자꾸 하냐 뭐 이렇게 말씀을 자꾸 제가 얘기를 하냐면, 여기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 여기 무너지면 안 되는데 여기서 살짝 이렇게 좀 일부러 훼손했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쏠 준비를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제가 이거는 뭐 어떻게 설명드릴 수가 없어요. 제 그 동물적인 감각이라서. 예, 아무튼 쏠 준비를 여기서 하고 있는데 이게 일봉으로 보면은 이만 삼천구백 원이거든요. 여기 일봉으로 보면. 그런데 분봉상에서 조금 더 뭐 자세하게 뜯어보면 여기 이만 삼천칠백 원 뭐 이런 지금 가격 부근이거든요. 예, 지금 가격 부근이니까 쏠지 안 쏠지 한번 우리 같이 한번 지켜보기로 해요. 어제는 오늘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오늘이 어제인지 어제가 오늘인지 약간, 약간 이 신기루에 지금 쌓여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우리. 예. 왜냐, 오늘의 변동폭을 보면 예, 지금 참 어이가 없게 예, 여기 보시면 어, 이 시초가랑 고가랑 저가를 보시면 약 일 퍼센트 정도 밖에 이게 변동폭이 없어요 지금. 그래서 일 분봉으로 보시면 아주 가관이거든요. 이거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은 게 아침에 잠깐 이렇게 떨어지는 듯 하던 여기 껌딱지처럼 딱 붙어있는 가격이 이만 삼천칠백 원 뭐 이런 가격이라고요. 음, 그래서 지금 여기가 한 호가, 한 호가, 한 호가, 이게 세 호가잖아요. 세 호가를 몇 시간 동안 지금 뭐 열 시부터 지금 예, 점심시간 지나고 나서 여기까지도 지금 변한 게 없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지켜보시면은 막 몸에 살이 생겨요, 살이. <laughs> 뭐 여하튼 그만큼 중요한 자리라는 것을 제가 계속해서 좀 강조를 드리는 거고, 여기가 이제 점차적으로 이제 안착하고 돌파도 나오고 뭐 그럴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오 거래일 동안 여기서 변함없이 딱 이렇게 붙어 있는 마치 이런 구간이죠. 여기도 이제 오 거래일 동안 있다가 이렇게 뭐 슈팅이 나오고는 했는데, 여기도 마찬가지고 예, 이렇게 오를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런 모습으로 보면 예, 지금 뭐 오늘만 지나면 아 이제 연휴입니다. 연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큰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 그런 이유도 있겠죠. 그렇지만 여기서 항상 쏠 준비를 저는 하고 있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이만 삼천구백 원. 그래서 중요하니까요. 이 지루함을 어떻게든 극복해 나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어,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래서요 이만 삼천구백 원 어쩌면 아, 이렇게 쏠 수 있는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본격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여러분들 따라하기 힘드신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공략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좀 이해가 되고 공감이 된다 생각하시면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어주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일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최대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어디까지 목표가로 가져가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대응 방법 전부 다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타점은 여러분들한테 영상에서도 알려드리죠. 그러나 여러분들이 영상을 전혀 늦게나 보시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을 누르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을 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일 번이라고 주시면요 제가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을 큰 수익을 어떻게 챙겨드리는지 간단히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영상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자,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인데요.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 있습니다. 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런데 제가 요것만 달랑 드릴까요? 아니죠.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는데요. 어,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입니다. 어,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 담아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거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세 배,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오만 구천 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십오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팔천 원 부분입니다. 팔천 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구월 삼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오월 십오일부터 얼마요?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은요, 여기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거의 아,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쓰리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육천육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쓰리빌리언은요, 어, 육천육백오십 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 급등이 나와서 한 세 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쓰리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육천육백오십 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아, 새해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에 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아, 최근에 아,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아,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아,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쓰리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아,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예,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이름, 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어, HJ중공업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그, 그 외국계 매수세가 좀 있어요. 지금 어, 자세히 보시면 프로그램이 그래도 한 십삼억 정도는 매수를 해주고 있습니다. 십삼억 정도. 아홉 시부터 이렇게 살짝 올라오면서 이렇게 계단식으로 이렇게 지금 올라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장 초반에 약간 출렁임은 있었지만 오늘도 아랫꼬리를 좀 만들어주고 있다. 아, 프로그램이 아랫꼬리를 좀 만들어주고 있고, 지금 거래대금은 약 백억 정도밖에 되지 않고, 그리고 매도 체결량이 훨씬 많죠.
매도 체결량이 이십육만 주, 그리고 매수 체결량 십칠만 주보다 한 십만 주 정도 더 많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백오억 중에 프로그램이 뭐 십삼억 정도 매수를 하고 있으니까 뭐 이 조용한 가운데 기간 조정을 하는 가운데 여러분들의 그 손절 물량을 참 조금 조금씩 받아가고 있는 거죠. 어, 이렇게 여기 한 호가가 어, 떨어져 나가면 또 물량을 좀 채워놓고, 어, 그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어, 물량을 모아가는 그런 흐름이 바로 이만 삼천구백 원에 지금 나오고 있다. 아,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이 가격 오늘 저랑 같이 잘 지켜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